Can you waste with me? 분명히 미국에서 근무하신 선생님들은 처음 이제 병원에서 오리엔테이션 시작하자마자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희 내년 일월 일 일까지 진행되는 간호사 영어 백 일 challenge. 빨리 저와 함께 시작하시면서 이 표현 알아볼게요. 자, 우선 제가 아직도 기억이 나요. 오리엔테이션 이제 그냥 클래스 오리엔테이션 같은 거, 강의 같은 거 끝나고 preceptor 전화 통화하는 거 옆에서 듣고 있고 nursing station에 앉아 있는데 med room에서 누가 딱 나오는데 우리 매니저인 거예요. 그래서 어 매니저한테 인사를 하고 "어, 너 소피아죠? 오늘부터 시작한다고 했지?" 이렇게 얘기를 한 다음에 갑자기 매니저가 <laughs> 저한테 "Hey, so can you waste with me?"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전 이 표현을 제가 미국에서 간호대학을 나왔지만 들은 적이 없고 그리고 제가 실습을 막 나가도 못 들었어요. 우선 저한테 물론 많이 있었겠죠, 그런 표현들이. 근데 제가 몰랐고 영어를 잘 못하기도 했고 그 다음에 누군가가 저한테 이렇게 direct로 "Hey, can you waste with me?" 라고 한 번도 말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전혀 이게 무슨 뜻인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되게 당황해 하니까 매니저가 "어, 일로 와봐. 내가 알려줄게." 그러면서 매니저가 이제 저보고 med room으로 들어오라고 해서 저는 이제 들어갔습니다. 이제 미국에서는 팩서스라고 해서 요런 이제 기계들이 med room에 하나씩 있단 말이에요. 다양한 모델은 좀 다르겠지만. 그리고 이 안에 다양한 마약성 진통제가 있어요. 약국에서 계속 이제 픽업해서 오는 게 아니라 물론 이제 소아 환자들은 좀 그 용량이 너무 센시티브하기 때문에 직접 받아오는 게 맞는데 보통은 이런 뭐 Dilaudid, morphine, fentanyl 이런 게 다 여기 팩서스에 있고 이게 다 lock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기계에 지문이 등록된 그 병동의 간호사만 그 기계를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다양한 마약성 진통제가 있는데 용량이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또 예를 들어서 we just need zero point five of Dilaudid, 영 점 오 밀리그램의 Dilaudid만 필요한데 이 밀리그램짜리 Dilaudid만 없는 상황이면은 일 점 오 밀리그램을 이제 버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마약이기 때문에 혼자 버리지 않고 꼭 두 번째 second nurse가 와서 아, 이 첫 번째 간호사가 properly dispose를 했다. 이 마약을 자기가 챙기지 않고 제대로 버렸다. 이거를 제가 이제 witness를 하는 거죠. 제가 waste를 witness를 하는 거예요. Hey, can you waste with me? Can you waste with me, please? 누가 선생님들한테 요청을 할 수도 있고 선생님이 다른 사람들한테 요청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 표현은 정말 미국 간호사만 알 수 있는 표현이 아닌가 합니다. 그럼 전 내일 또 새로운 표현으로 저희 내년 일월 일 일까지 열심히 달려야죠. 아직 구월이니까. 같이 다양한 표현들 준비해서 또 돌아오겠습니다. 차오!